내가 더 많이 죽지 않았냐?
메르시가 구 데스고 저 새끼가 십일 데스 했어. 탱커 뭐야?
해저드.
나 왜 벽이 안 맞아? 키리코 뒤에서 뭐하냐? 나한테 오네.
나이스.
아니 죽어? 이걸 죽어? 앞라인 지켜 그냥. 아 좆됐다. 예, 먹혔다. 키리코 뭐해? 아이고 늦게 늦게 던졌네. 게임 오랜만에 하니까 특전 찍는데 내가 왜 시프트를 눌렀을까?
<laughs> 아, 못 먹었다.
저지방벽을 왜 자꾸 나한테 던지지? <laughs>
쟤 못, 그 설정 안 해놓은 거야. 아이고.
아니 이걸 죽어준다고? 앞에 앞에 질러줘.
키리코 없어.
나이스. 걔 스킬 없어. 나 힐 밴. 어.
거점, 거점, 거점. 어, 잡았네. 아, 나노 판단 지렸는데?
이 리코는 지금 딜도 안 넣고 힐도 안 넣고 뭐 하는 거냐? 존나 답답하게 하네 진짜 게임 진짜.
와, 저기다 갖다 박는 거 봐라.
오른쪽 붙어서 오나 이거. 뒤로 쭉 빼야겠다. 아, 자리 빼, 뺄게. 너, 너, 너도 빼 그냥. 잡았어? 아 먹었다.
먹었다.
야, 우리 사느라 바빠.
나 자.
아, 죽었다.
미친 거 아니냐?
아, 뽕 차는데.
와.
아, 이거 여우, 여우길 잘 깔았는데.
아. 그러니까 자폭을 조금 더. 아, 근데 여우.
나머지가 해- 나머지가 해줬어야지.
아, 근데 그 바스티온이 거기 걸렸어.
구슬 빠 뺐어. 올라온다 오른쪽에. 어, 먹었다.
병 먹었다.
아, 해저드가 막았어.
아, 괜찮아. 어차피 구- 어, 구슬 뺀 거야.
너 구슬 뺀 거지. 좀 더 앞에서 막아줄 수 있나? 저, 저 위치에서? 내가 뽕 있거든? 아, 이거 좀 별로였지.
아니야, 나 괜찮아. 메이 죽었잖아.
이게 트레 때문에 자리가 확 먹히는 딱 타이밍이었어.
아, 좆됐다 이거 근데. 이건 이건 내가 생각을 못했네.
아, 딱 안 보고 있어.
아, 그래 솔저가 뒤에 잘 돌았네. 아, 다 잘하고 있어. 근데 그냥 수비가 어려워서 그런 것 같아. 나왔어.
트레에서 오른쪽. 펄스, 펄스 안 썼다? 화물 먹히, 막히고 있어.
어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
쏘죠, 쏘죠.
좆됐다.
해저드 공 뺐고, 여우의 길 없고, 나노 있어, 나노. 뺐어. 나이스.
나이스.
아, 씨발, 나 떨어졌다, 미안. 여기 쏘죠. 필, 필.
솔저 어디?
얘 잡았다.
어, 뒤에. 아닌가? 뭔 소리를 들은 거지 내가? 솔저 소린가? 아, 솔저 자리 잘 잡네.
음.
갈 수 있나? 훗! 되네.
해저드 빠지고, 나노 아직 안 썼고, 펄스도 아직 안 썼나?
볼이다.
펄스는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겠어.
볼 글로 간다.
아, 아씨, 키보드가 안 눌려.
응?
개피.
좋았다.
아, 씨발, 키보드가 안 눌려.
아, 어디야, 씨. 어, 나이스.
아씨, 키보드가 안 눌려, 씨부레. 구절 뺀.
얘 같은 데만 보네. 원툴인가?
그런 듯.
어때? 까비.
헐, 역행 뺐다.
오! 고맙다, 야.
왜 가만히 있었어?
당황해서. 메카 탔을 때 말이야? 디바 했을 때는 햄찌 박느라.
아, 막고 있었어?
아, 길막하고 있었어. 근데 어, 펄스.
펄스를, 펄스를 안 쓰고 있었네.
아니, 펄스를 나한테 붙일 줄이야. 나 생각도 못했다, 이거 진짜.
너가 너무 가만히 있었어.
아니, 그래도 그 디바한테 펄스 붙이는 놈이 어딨냐, 씨.
<laughs>
아, 얘가 잡아줬구나. 와, 레전드. 개세다.
와, 이공이 더 좋은 것 같아.